안녕하세요. 드론부 풍지대입니다. 어, 이번에도 비행기가 하나 사고 싶어가지고 하나 비행기를 하나 구입해봤습니다. 어, 비행기는 웰토이사의 a 팔백이라는 모델이고요. 예, 쓰리디 비행 육지를 이게 스위칭해서 날릴 수 있다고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예, 프로펠러가 요렇게 된다라는 것도 한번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. 어, 저는 배터리 세 개짜리를 구입을 했습니다. 엑스케이 a 팔백 다시 삼 비란 얘기가 아마 배터리 세 개란 얘기고요. 어, 웰토이사의 엑스케이 a 팔백 오 채널 rc airplane입니다. 어, 한번 요걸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이게 조립이 안 돼 있고 조립을 해야 된다고 돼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네, 열어보니까 뒤쪽에는 이제 조종기가 들어있었고요. 그 다음에 앞쪽에는 날개랑 이렇게 몸통이 이렇게 있습니다. 한번 빼보겠습니다. 날개 빼고, 여기도 날개, 그 다음에 액세서리, 어, 프로펠러, 여분의 프로펠러도 있네요. 그 다음에 어, 배터리가 하나 나왔습니다. 저 배터리 세 개 시켰는데 왜 하나밖에 안 보이지? 어, 일단은 배터리, 그 다음에 어, 꼬리 날개, 그 다음에 몸통. 어, 몸통이 좀 무겁습니다. 네, 빈 거고, 네, 여기는 조종기 있던 자리고, 네, 여기는 스티로폼이고요. 어, 배터리가 저는 세 개 시켰는데 왜 하나밖에 안 보이지? 일단 한번 어, 음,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이 조립을 하려고 했더니 이 속에서 배터리가 조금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이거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. 이거 조심해서 당겨, 당겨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여기에 있는 서보, 어, 연결 로드가 여기랑 여기랑 같이 연결되어 있는데, 지금 이 속에다가 배터리를 지금 얘네들이 넣어서 보냈는데, 어, 참, 이거 어떻게 빼죠? 일단 살살 빼보겠습니다. 어, 그 다음 요거 뚜껑을 여기 앞쪽이 너무 무거워서 이걸 한번 캐노피를 한번 떼봤거든요. 어, 배터리가 또 있습니다. 어, 배터리가 여기도 있고, 어, 여기도 있고. 어, 그러면 아까 전에 여기 배터리 한 개 더 있었는데, 아, 이거 총 네 개구나. 어, 저 배터리 세 개 시켰는데 <laughs> 배터리 네 개가 왔습니다. 오, 완전 득템인데요. 네, 지금 음, 본체는 이렇게 돼 있고 배터리를 이렇게 연결하는 구조인 것 같은데 어떻게 연결을 해야 되나? 이건 충전 잭이고 이건 아마 출력 잭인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어, 이것은 뭘까요? 일단 설명서를 한번 보겠습니다. 이렇게. 자, 일단은 설명서에 이렇게 비행기 조립 도면이 있습니다. 요 도면대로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이게 이 등에 조립이 되는가 봐요. 이렇게. 아, 이 선들은 등에 있는 이 서보에 연결이 되는 것 같다. 오케이. 이렇게. 근데 이 서보가 좌우가 바뀐다면은 좌우가 바뀌어서 날게 되겠죠. 조립할 때 이 서보에 케이블을 연결하라고 되어 있는데 좌측 우측 설명은 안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일단은 한번 꽂아서 날려보는 수밖에 없는가? 일단은 이걸 한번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. 음, 일단 연결해 보겠습니다. 네, 이게 이피피 아마 재질인 것 같은데 딱 보시면은 이게 약간 휘었어요. 아, 좀 마음에 안 듭니다. 이게 아마 오는 과정에서 눌려가지고 폼이 좀 휘은 것 같은데 손으로 이렇게 좀 제자리에 돌려봅니다. 그리고 이거끼리 어떻게 연결을 하는지 제가 한참 찾았는데 이거는 단순한 거였습니다. 여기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겹쳐지면 되는 거였습니다. 이렇게 홈이 있더라고요. 이렇게 겹쳐서 여기도 선이 안 들어가게끔 해서 이렇게 겹쳐서 눌러주면은 예, 비행기 날개가 결합이 됩니다. 반대편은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락이 이렇게 걸리게끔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조립을 해야 되는데, 어, 좌측 우측 선이 있는데, 좌측 우측 선, 글쎄요. 좌측선은 무슨 색깔, 뭐 우측선은, 아, 똑같, 똑같, 아, 잭도 똑같네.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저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살짝 꽂아 가지고, 어, 방향을 틀었을 때 어느 쪽이 서보가 동작하는지를 보고 확실하게 나사를 끼워야 될 것 같습니다. 나사도 여기 이렇게 긴 걸로 동봉이 되어 있고요. 아마 검정색 긴 거인 것 같아요.
그리고 여기 동봉된 드라이버도 있었는데, 아, 드라이버 여기 있네요. 이걸로 쪼아주게끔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거 방향을 제가 설명서에 한번 찾아봐야 되나? 설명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뭐 무슨 내용이 있을 것 같은데 이거 그냥 꽂았다가는 좌측으로 하면 우측으로 날아갈 것 그런 것 같은데. 그리고 나사도 보면은 짧은 관계랑 긴 관계 이렇게 있습니다. 제가 설명서를 좀 자세하게 읽어보겠습니다. 네, 일단은 잭만 꽂아가지고 정상적으로 움직이는지 확인하고 나사를 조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한번 좌우측에 몰라요. 지금 그 설명서에도 그 내용이 없어요. 일단은 무작위로 운이 좋으면 맞을 거고 안, 운이 안 좋으면 안 맞겠죠. 이거에 대해서 이렇게 알려주면 좋을 것 같은데, 일반인들은 제가 봤을 때 날려보고 이게 내가 원하는, 나, 원하는 방향대로 바, 안 날고 반대로 난다 그러면은 반대로 다시 이렇게 조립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이렇게 고정은 살짝 다 고정만 하겠습니다. 살짝 고정. 여기에 선을 예쁘게 안에다가 잘 집어넣고 기존에 서보가 움직이는 데 있어서 방해가 안 되도록 집어넣고요. 그 다음에 나사를 아마 큰 나사가 앞에 들어갈 것 같아요. 뒤엔가? 뒤에. 큰 나사가 뒤에. 아, 큰 나사가 어딘지. 자, 일단은 큰 나사를 살짝 박아놓고 이것도 살짝만. 어, 뒤에가 큰 나사 같은데, 뒤에가 굉장히 깊은데, 어, 앞에가 작은 나사? 아닌데, 이것도 아닌데. 앞에 또 쏙 들어가 보, 뒤, 앞에가 아마 큰 나사고 뒤에가 작은 나사인 것 같습니다. 예, 꼬리 날개는 여기다가 이렇게 구멍에 맞춰서 이렇게 넣고, 위쪽 서보는 아마 이 테일에 이 각도 조절하는 거고, 밑에 있는 거는 아마 높이를 조정할 수 있는 요건데, 와, 이렇게 왜 굽어서 왔지? 이렇게 손으로 좀 피하겠습니다. 아, 이 참 이런 것들이 다 굽어서 오니까 좀 마음에 안 듭니다. 자, 일단 여기다가 이렇게 끼우란 얘기 같죠?
아, 이렇게 벌려가지고 집어넣으면은 딱 들어간다. 어, 됐다. 오케이. 그 다음에 여기는 제가 나사 확실히 얘기해 드리겠습니다. 이 앞쪽이 긴 나사고 뒤쪽이 짧은 나사입니다. 뒤, 바뀌면은 하나는 완전히 허, 허공에 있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, 예, 뒤쪽 앞쪽에 하나 꽂아주고요. 뒤쪽에 짧은 거 예, 꽂아주고요. 아, 이것도 휘었어. 아, 참. 자, 그 다음에 꼬리 날개를 조립을 해야 되는데 지금 심각한 상황이 발생했습니다. 지금 꼬리 날개가 안 보여요. 지금 통에도 없고, 예, 여기도 없고, 그 다음에 예, 여기에 있는 플라스틱, 아니, 스티로폼 뭐 다 봐도 없고, 예, 여기도 없고, 이 꼬리 날개가 아마 동봉이 안 된 것 같습니다. 배터리가 한 개 더 왔고 꼬리 날개가 한 개가 안 왔는데, 아, 이거 뭐 꼬리 날개가 없으면 날지를 못하니까 이거 지금 제가 봤을 때 일단은 어, 여기서 중, 영상을 중단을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일단은 디스풋 걸어서 꼬리 날개를 따로 받든지 아니면 이거를 반품하고 다시 새 걸로 받든지 해야 되는데, 아, 얘네들이 일단은 포장 상태가 너무 요번에 안 좋았어요. 일단 요런 지금 이 스포일러들이 이렇게 딱 일자로 돼야 되는데, 이게 지금 막 이렇게 포장해서 휘어서 오고, 지금 배터리는 한 개 더 와서 기뻤는데 이 꼬리 날개는 지금 누락됐고, 설명서에 또 좌측 우측 이런 것도 굉장히 설명이 부족하고 그렇습니다. 일단 좌측 우측을 한번 맞는지 배터리 넣고 한번 페어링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터리는 이 앞쪽에 여기에 꽂으면 되겠고요. 자, 혹시 모르, 모르니까 돌아갈 수 있으니까 일단 이렇게 놓고, 그 다음에 조종기를 전원 넣고 켰습니다. 띡띡 끄면서 그냥 붙었습니다. 다시 한번 켜볼게요.
어, 된 거, 된 건가? 만약 이렇게 하면 프로펠러가 돌아? 오, 프로펠러 돕니다. 어, 돌고요. 그 다음에 꼬리에 있는 지금 서보가 뭔가 동작을 합니다. 그 다음에 만약에 이렇다면은 좌측 우측, 좌측 우측, 어, 움직입니다. 예, 움직이죠. 좌측 우측. 쓰리디 비행이랑 아닌 비행이 설명서 한번 볼게요. 네, 여기에 쓰리디 육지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이 이거네요. 이렇게 되면은 자동으로 얘가 각도를 보정하기 위해서 움직여야 되는데 안 움직이고, 잠깐만요. 한번 더 눌러볼게요. 이렇게 하면 더 많이 움직여. 이게 기본 모드가 초보 모드고, 한번 누르면은 육지 모드고, 이렇게 하면 육지 모드, 이렇게 하면은 쓰리지 모드. 예, 쓰리지 모드로 해야만 얘가 날면서 수평을 유지를 해줍니다. 예, 아마 좌우도 지금 맞게 연결된 것 같아요. 아, 꼬리 날개만 있으면 날 수 있는데 빨리 디스풋 걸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참, 이, 이 조종기랑 그 다음에 이거는 이미 얘네들이 공장에서 출고할 때 페어링을 시켜가지고 온 것 같아요. 지금 보니까 그냥 바로 붙으니까, 예, 이거에 대해서 연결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어, 최초 바인딩 하고 난 다음에 시동을 걸려면은 왼쪽 거를, 왼쪽 버튼을, 왼쪽 레버를 올렸다가 내리면은 그 다음부터는 돌면은 바로 이렇게 스로틀 올리면은 비행기가 튀어나가도록 프로펠러가 돌아갑니다. 예. 네, 오늘은 여기까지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. 제가 일단은 다음에 디스풋이, 디스풋으로 해서 이걸 얘네들 할 때 새로 어, 받던지 아니면 꼬리 날개만 받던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